안녕하세요. 라이프톡 시간입니다. 저는 라이프톡 시간을 통해서 모든 질병이 예방 가능하다는 것을 듣고 배우면서 참 희망이 생깁니다. 오늘도 여선생님께서 심장혈관 질환은 예방이 가능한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 시간에 선생님께서요, PMS, 생리전 증후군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고 또 어떻게 하면 예방이 되고 치료가 되는지 또한 말씀해 주셔서 그게 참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그러면 생리전 증후군 중에 우울증도 있나요?
물론이죠.
아, 그렇습니까?
정서 장애, 그러니까 무드 스윙이 많기 때문에 아주 하이하지 않으면 아주 depress 되는, 그러니까 depress가 많이 오죠.
예. 예.
뿐만인가요?
예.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 있죠.
예, 있죠.
그것도 몸의 호르몬 신진대사가 대폭적으로 바뀌면서 오는 PMS 증후군하고 같은 증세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산후 우울증이 오면은 엄마들이 이렇게 우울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린이 학대도 있는데 그것도 그 중에 한 가지로 보면 되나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은 그때 그 자기가 자기가 아니로 이 정신적인 상황이 많이 바뀌고 이 사람이 이 무드가 바뀐다는 그 자체가 그 사람이 그 사람답지 않은 일을 하게 됩니다.
예.
인격도 없어지고 그 때문에 아이들을 소리 지르고 학대하고 자기도 모르게 심지어는 그러다가 심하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 때문에 법정에서 의사가 증언을 하면서 변호사 앞에서 이게 PMS 증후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무죄 판결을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참 슬픈 일이에요.
슬픈 일이죠.
엄마가 아이를 학대한다는 게요.
예.
근데 지난 시간 선생님 말씀에 이거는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다라고 쭉 말씀해 주신 것들이 정말로 희망이 됩니다. <laughs> 지난 시간 못 보신 분들 다시 보기를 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선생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심장혈관 질환은 예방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부탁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뚝 끊어서 답변을 드리면은요. 네, 그렇습니다. 예방이 가능합니다. 왜 가능한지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철저한 예방 프로그램은 얼만큼 예방이 가능하냐면요. 자그마치 90%가 가능한 거 있죠. 이 세계적으로요, 심장마비나 중풍으로 사망하는 사람이요, 자그마치 25%를 초과하는 거 있죠. 모든 사망자 중에. 그러면은 이 심장혈관 질환이 엄청난 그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4분의 1이니까요. 대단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많이 앗아가는 것입니다. 여기 대표적으로 심장마비, 중풍 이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심장혈관 질환은 그 외에도 소소한 것부터 동하고 고혈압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심장혈관 질환에 속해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들으십시오. 25%를 달리 표명하면은요, 심장혈관 질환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심장혈관으로 죽는다는 이 얘기도 되고 있어요. 그래서 통계에 의하면 세계적으로 매해, every year죠. 매해 약 1200만이 심장혈관 질환으로 사망을 합니다. 이거 저기 우리 공부할 만하죠. 예, 우리 생각을 조아려서 한번 그 내용이 어떻게 됐나 하고 살펴보실 만하시죠. 심장마비와 중풍은 동맥경화증이 주 원인으로서 수년 동안, 그것도 수년이 10년 단위로, 몇 decade, 수십 년 경과하면서 별 증세가 없는 거 있죠. 건강하지 않은 생활 습관을 갖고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먹고 사는 사람에게는 10대에서, 예? 10대면 아직 teenager도 안 됐습니다. 이때에 동맥경화증이 시작을 합니다. 거의 30년이 지난 한 40대가 되면은요, 아무 증세는 없어도 동맥경화증이 굉장한 진전을 봐서 관상동맥의 직경이 한 50%가 막힙니다. 관상동맥은 무슨 동맥인지 아세요?
심장 자체를 영향하는 혈관이 관상동맥입니다. 이것이 막히면은 심경색증도 오고 이것이 완전히 막혀서 열리지 않으면 심장마비가 옵니다. 적은 부위를 막으면은 그냥 심경색증으로 심장이 자꾸만 약해지지만 큰 부분을 막으면 그 심장마비입니다. 미국의 협심증 환자가, 그러니까 이 관상동맥이 막혀서 심장에 문제가 오는 angina라는 협심증 환자가요, 675만 명 정도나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렇다는 거예요. 예. 많은 경우에 심장을 영향하는 관상동맥이 한 70%가 막혀도 별다른 증세가 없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화약을 등에 지고 다니는 질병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 동맥경화증으로 인한 심장혈관 질환인 것입니다. 심장마비의 반 이상은 치료도 받지 못하고 그대로 사망하십니다. 심장마비에서 생명은 유지되고 응급치료를 다 받아서요. 그러나 완전한 회복을 받지 못했으면은 심부전증으로 오래오래 고생을 하게 되시죠. 그러면 중풍은 또 뭐냐? 중풍은요, 심장에서 나오는 대동맥이 있죠. 여러분 그 정도는 아시죠? 대동맥에서 머리 위로 올라가는 두 동맥이 갈라져서 올라가는데 바른 쪽 왼쪽 경동맥입니다. 영어로는 carotid artery. 이거는 medium size, 한 중간 크기인데요. 이것이 서서히 막히면서 뇌동맥까지 동맥경화증으로 막히는 경우입니다. 아주 지엽적인 적은 데가 막히면 뇌경색증이 오고 중풍은 안 옵니다. 조금 큰 부분이 막히면은 조금 문제가 크겠죠. 그러나 아주 큰 부분이 막히거나 그 막힌 부분이 운동신경을 좌우하는 뇌의 한 방이, 그 부분이 막혔다고 하면은, 그리고 거기에 혈관이 터져서 피가 쫙 나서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것이 중풍으로서 한쪽 팔다리가 마비가 되는 아주 클래식, 아주 정통적인 그런 경우겠죠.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중풍하면 반신의 마비가 온다. 이것 말고도요, 경우에 따라서는 장님도 될 수 있고요.
말을 못할 경우, 듣지 못할 경우, 음식을 삼키지 못할 경우, 정신신경의 변화가 오기 때문에 기억을 모두 상실하는 경우, 또 정밀검사, MRI라든가 이런 거를 검사해보면요, 이미 적고 큰 중풍이 왔다가 지나간 자리가 하늘에 우리가 별도 보면 적고 큰 별이 있죠. 그것처럼 쫙 뿌려져 있는 경우가 MRI 같은 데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맑은 정신을 많이 잃고 옛날과 같지 않은 그런 정신생활을 하게 되겠죠. 예방 차원에서 심장혈관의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을 채택하였다면은 적어도 반 이상은 병으로 조사하지 않으시고 예방 치료가 가능하셨을 텐데, 그 리스크가 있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도 무심하고 보내드리는 여러분의 무심하고 또 본인에게 자각증세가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함정이기도 합니다. 정말 그런가요? 예방을 하면은 반수 이상이 살 수 있다고요? 네. 핀란드에서 약 3만 명의 심장혈관 질환의 하이 리스크, 그 리스크가 있다는 남녀들을 20년간 걸쳐서 지속해서 연구를 했는데요. 주로 세 가지만을 목표로 했습니다. 혈관의 그 식사에서, 그들이 먹는 식사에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압은 정상으로 낮춰줬고 흡연은 완전히 금연을 시키는 이 세 가지 일을 하면서 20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식이요법에서 콜레스테롤 대폭 적어도 70% 이상의 콜레스테롤을 식사에서 낮춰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요, 50% 이상은 심장마비의 리스크에서 회복이 되었다는 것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온 세상의 의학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병리학적인 병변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병리학적인 병변은 단순해요. 동맥경화증이니까요. 그러면 이 동맥경화증의 주 원인이 되는 거 한 세 가지를 제가 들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콜레스테롤, 둘째로 산화된 콜레스테롤, 셋째로는 중성지방입니다. 첫째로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하면 우리가 동맥경화증, 중풍, 심장마비하고 우리가 좀 아찔해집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은요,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콜레스테롤이 우리 인체 건강에 꼭 필요한 것은요, 아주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음식으로 콜레스테롤을 먹어야 할 필요는 또 전혀 없는 거 있죠? 왜요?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은 필요한 것만큼 생산을 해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콜레스테롤은 어디에서 쓰이죠? 우리 몸에서? 세포막을 형성하는데, 그러면 우리의 몸에 있는 세포는 이 갤럭시 아니면 우주, 그 오리온 성좌나 뭐 이런 데에 있는 그 수많은 별의 수, 헤아릴 수 없는 그 별의 수보다도 더 많은 게 우리 몸에 있는 세포예요. 이 세포, 각각 세포막에 콜레스테롤이 꼭 필요하거든요. 아주 중요하죠. 세포막에 콜레스테롤이 제대로 들어가서 그 막을 형성하지 않았다면은 세포 안에 있는 물질이 밖으로도 나오고 밖에 있는 게도 안에도 들어가고, 그러면 세포는 뭘 못하죠? 자기 기능을 절대로 못하죠. 두 번째로는 특정의 호르몬을 만드는 데 원료로 쓰이는데요. 특정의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은요, 부신피질의 호르몬에 아드레날린도 있고 콜티손도 있죠. 부신피질은 신장 위에 납작 앉아있는 삼각형의 피라미드처럼 생긴 거죠. 그 다음에 남자의 고환에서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데 원료고, 여자의 난소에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을 만드는 원료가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그 다음에 바이타민 D를 우리 피부에서 만들어낸다고 여러분 알고 계시죠? 햇빛이 우리 피부에 닿으면 바이타민 D를 만들어낸다는데, 이때도 이 피부에 콜레스테롤이 있어야지만 바이타민 D를 생산해낼 수가, 합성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간에 담즙산을 생산해내는데, 이때도 콜레스테롤을 원료로 담즙산을 생산하고, 담즙산은 지방 소화에 필요하며 또 쓰다 남은 콜레스테롤은 간으로 가면 담즙을 만드는 원료가 돼가지고 담도를 통해서 소장, 대장으로 배설이 되면은 이때에 섬유질이 있으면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을 딱 물고 밖으로 배설을 시키면 뭐를 낮춰주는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우리 피부 보호에도 필요하고요. 콜레스테롤은요, 근데 양반 중에 양반인가 봐요.
우리 혈류 중에서 혼자는 절대로 떠다니지 않거든요. 왜? 혈청에 용해가 되지 않는 기름 종류에 속해 있어요. 그러나 아주 기름도 또 아니죠. 운송기가 필요해요. 인력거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네? 여러분이 옛날에 양반이 인력거 타고 다녔죠? 우리는 지금 자동차 타고 다니고요. 그 운송기가 필요해요. 그 운송기가 바로 우리가 병원에 가서 검사해보면 좋은 콜레스테롤이 별로 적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습니다. 그러죠? 나쁜 콜레스테롤은 LDL이라는 거 말하고 또 좋은 콜레스테롤은 HDL이라고 하는데 L은 Low Density 라고 말하는 거고요. H는 High Density. 뭘 가지고 High, Low 그러는 거죠? 콜레스테롤이 이 지방 단백질, 말하자면 lipoprotein이라는 지단백질하고 콜레스테롤이 같이 합쳐진 것이 좋은 콜레스테롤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하는 건데요. 지단백질하고 콜레스테롤이 같이 뭉쳐졌을 때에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밀도가 낮아지고, 예? 콜레스테롤이 적으면 밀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왜? 콜레스테롤은 밀도가 좀 낮고요. 이 지단백질, 단백질은 밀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이 둘이 합해졌을 때, 낮은 low density lipoprotein, 그러니까 나쁜 콜레스테롤, 이거는 밀도가 낮다는 것은 콜레스테롤을 많이 싣고 움직이는 운송기라 이 말입니다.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저밀도 나쁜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세포로 운반을 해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이런 세포나 이런 혈류에서 쓰다가 남은 콜레스테롤을 빨리빨리 자기가 싣고 간에다 갖다 놔주면 간이 아까 뭐 한다고 했습니까? 담즙산을 만들어서 너무 많으면 배설시키고 적당하면은 지방을 소화시키는 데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일을, 임무가 둘이 다 달라요. 왕복거리를 같이 하는 게 아니에요. 간에서 세포로 콜레스테롤을 옮겨주는 거는 나쁜 콜레스테롤, 말하자면 저밀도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많이 싣고 다니는 LDL이라는 거예요. 이 LDL이 바로 혈류 중에서 자유유리기를 만나서 산화가 되면은 우리 동맥 안에 집을 질 수 있는 그루터기를 만들어줘서 동맥경화증이 될 수 있는 흔적들을, 손상을 만들어주고 아주 손쉽게, 아주 쉽사리 짧은 시간에 동맥경화증 혹이 점점 점점 커지니까 뭐가 막히겠습니까? 혈류가 막히게 되겠죠. 예. 그럼 혈액검사에서 토탈 콜레스테롤, 전체 콜레스테롤 양이 얼마입니다. 그리고 그게 다 전체 콜레스테롤이 뭐를 말하는 겁니까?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 그 다음에 나쁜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변형 지방, 이 모든 것이 혈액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통틀어서 토탈 콜레스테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아주 ideal하게 이상적인 콜레스테롤, 이상적인 정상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는 100에다 자기 나이를 더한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국제 이런 콜레스테롤 심장 질환에 대한 기구에서 말하기를 200을 정상으로 해보자 그렇게 한 거지, 사실은 자기 100에다가 자기 나이를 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30대인 사람은 130이 아주 ideal한 콜레스테롤 수치겠죠. 그 심장마비의 리스크가 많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리스크를 무엇의 기준에서 리스크를 정하는지 아십니까? 토탈 콜레스테롤 대 비율을 말하는 거죠. 대 좋은 콜레스테롤. 그러니까 토탈 콜레스테롤 대 HDL, 좋은 콜레스테롤. 이것이 3.5 미만이면 심장마비 리스크가 없으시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이것보다 넘으면 여자는 4.4, 남자는 5점 되면은 아주 심해서 지금 당장 예방치료를 시작하시면 예방이 될까? 지체하시면 이 리스크가 있다 없다는요, 거의 확실하게 시간 문제지 따라 붙습니다. 네. 채식하는 사람들은 2.8이에요. 보통 평균이. 만일요, 남자가 콜레스테롤이 지금 240이다. 당신 토탈 콜레스테롤이 240입니다. 그러면은 무슨 리스크를 갖고 있느냐 하면요, 나이는 30세고 토탈 콜레스테롤은 230이다 그러면요. 대동맥의 그 속에 직경이 한 50%는 벌써 막혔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올려주죠? 콜레스테롤의 출처를 알면은 뭐 어떻게 손 써보실 수 있으실 것 같지 않습니까? 콜레스테롤은 동물성 식품에만 있어요. 식물성 식품에는 전혀 없습니다. 아보카도에도 없어요. 그러나 동물성 지방을 잡수시는 분이 아보카도를 잡수시면 포화 지방산, saturated fatty acid가 이 식물성을 또 얘가 콜레스테롤을 만들어 버리는 거 있죠. 몸 안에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동물성 식품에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해물, 우유, 계란, 치즈 이런 것들에 담뿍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지금 말씀드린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해물, 우유 요걸 다 합해서 여기에 35%가 있고 계란 하나만 놓고 볼 때 35%를 우리가 먹습니다. 그리고 다른 뭐 버터라든가 라드라든가 마요네즈라든가 뭐 이런 다른 지방에서 한 8% 먹고요. 나머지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고요. 이게 콜레스테롤입니다. 여러분이 식사생활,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시는 게 지름길이요 예방책입니다. 벌써 여기서 답이 나왔죠? 둘째로 산화된 콜레스테롤, oxidized cholesterol. 이건 또 뭐지? 닥터 차이콥스가 연구한 발표에 의하면은요, 이 식품 콜레스테롤은 산화된 콜레스테롤을 말하는 건데 이거는 아주 치명상을 입히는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그리고 또 닥터 팽하고 테일러, 이 뉴욕의 알바니라는 곳에 있는 리서처들이 연구 발표한 거는요, 산화된 콜레스테롤은 정말 치명적이라고 말했는데 그러면 산화된 콜레스테롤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저장된 음식에 콜레스테롤이 있는 음식을 저장했다고 하면은요, 그 프로세스, 그 과정 중에서 이미 공기에 노출됐으니까 암만 압축을 해서 깡통을 만들고 했다고 해도 거기 산소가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까? 들어갔죠? 물에도 산소가 있는데 그 물도 좀 들어갔죠? 네? 이러니까는 이런 것들의 산화 콜레스테롤이 있는 거예요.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은요, 그 파괴력이 24시간 안에, 하루 중에 도는 것이 동맥 내벽을 완전히 파괴, 다 극적극적거려서 파괴시키고, 이 파괴된 것에는 거기에 콜레스테롤이 나가다가 걸리고, 그 다음에 죽은 광물질이 또 걸리고, 그러면은 동맥경화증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어디에 있나? 커스타드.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후식으로 먹는 커스타드요. 그 주성분은 설탕, 우유, 계란. 그리고 이와 같은 현대인의 커스타드는 뭔지 아십니까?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 커스타드의 그 또 이런 그 성분들 뭐 이런 것들을 다 섞어서 설탕, 우유, 계란을 섞어가지고 박스에다 담아가지고 슈퍼마켓에 선반에서 오래오래 머무르죠. 이때에 우유도 콜레스테롤이 있고 또 뭐가 콜레스테롤이 있습니까? 계란에 콜레스테롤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설탕을 넣었으니 산화되기가 아주 안성맞춤이지요. 이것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입니다. 이 커스타드, 푸딩, 우유, 계란, 설탕, 특히 이런 것들을 주성분으로 한 것은 아주 위험하다고 누가 말했느냐면 100년 전에 엘렌 G 화이트께서 단순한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각별히 삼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있는 가공식품은요, 현대인에겐 아이스크림, 팬케이크. 네, 여러분 조심하시죠. 팬케이크 믹스가 슈퍼마켓 shelf에 있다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파미산 치즈, 치즈 중에서도 파미산 치즈. 그 다음에 powdered infant cow's milk based formula, 가루된 유아 분유, 그것도 소젖을 바탕으로 한, 왜? 콩에는 콜레스테롤이 없지만 소젖에는 콜레스테롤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에게 분유를 먹이는 것은 한 살 전부터 산화된 콜레스테롤을 먹여서 동맥경화증의 시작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변형 지방에 대해서는 내가 따로 변형 지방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고 이것이 동맥경화증을 얼만큼 무섭게 만들어내며 심장마비와 중풍의 발돋움을 놓아주는 것임을 여러분이 직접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바꾸는 이 예방과 치료에 있어서 첫째로 해야 하실 것은요, 이런 알려진 나쁜 음식을 다 끊으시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모든 육류, 어류, 해물 이런 것과 계란만 제거해도 70%의 콜레스테롤을 어디에서요? 식단에서 딱 끊어버릴 수가 있고 예방할 수 있다고요. 그거를 끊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매일 옥외에서 활동하시고 아주 활발한 산책을, 운동을 하시기 바라며, 술, 담배, 커피는 완전히 끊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약속을 바라보심으로써 스트레스를 주님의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해소시키시고 좋은 건강을 누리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사시는 날들이 아주 무병장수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말씀 감사합니다. 심장 혈관 질환은 예방이 가능하네요.
네.
<laughs> 네, 할 수 없는 것을 하라는 게 아니고 우리 생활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해 주셔서 정말 더 감사드립니다.
No. 네.
<laughs> 예.
그런데 정말 이런 말이 있죠. 내가 낫고자 하느냐?
예.
내가 정말 나는 물론 여기서 영생하고 싶진 않아. 하지만 내가 심장마비나 중풍으로 내 생명을 희사하고 싶진 않아 하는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서 낫고 싶으시고 더 좋은 건강을 누리고 싶으시면 의지를 활용하셔서 선택하시고 아주 열심히 하시면 정말 회춘, rejuvenation, 네, 다시 젊음을 누리실 수가 있는 기회가 여러분 앞에, 여러분이 손이 닿는 곳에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손에 닿는 곳에 있는 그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심으로 인해서 건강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